요 스탈린을 역이용한 사람이 또 한 있었어요. 요 스탈린을 역이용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트루먼 대통령. 트루먼 대통령은 한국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아주 깝깝했어요. 이게 멀리서 보면은, 높은 데서 보면은 이 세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소련과 이 대결로 가야 된다. 소련이 핵무장을 했고 세계 곳곳에서 계속 공산혁명 일으키려고 요렇게 장난을 치고 있는데 언젠가는 정면 대결로 가야 되는데 이 국민들이 모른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오 년밖에 안 돼가지고 이제 또 전쟁을 할 생각 할 수도 없고 또 군, 군대도 많이 줄였습니다. 원래 미국이라는 나라는 전쟁할 때는 엄청난 군사력이 됐다가 막 천만 명이 넘는 군사력이 됐다가 전쟁을 안 할 때는 확 줄여버립니다. 그러다 또 이렇게 동원체제로 가고 그때만 해도 뭐 다 이렇게 풀어질 때예요. 그런데 다가오는 역사의 흐름은 언젠가는 정면 대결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전략문서를 엔에스씨 육십팔이라는 전략문서를 딱 만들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민주주의 국가는 어, 약점이, 약점이라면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쟁을 먼저 할 수가 없어요. 민주주의 국가는 침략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세계가 왜 민주화가 돼야 되느냐 하면은 민주주의 국가가 많이 생기면은 민주주의 국가끼리는 전쟁을 안 해요. 지난 백오십 년 동안에 민주주의 국가와 민주주의 국가끼리는 전쟁을 한 게 한 건도 없다고 해요. 이 민주화라는 것이 이 국제평화에도 기여를 하는 거예요. 민주주의 국가는 침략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국민들이 허용을 안 해요. 다만 침략 받았을 때 반격전은 할 수가 있어요. 바로 프랭클린 루즈벨트 시절에 그 역할을 일본이 해줬죠. 진주만 공습을 하니까 미국이 거대한 경제력을 풀 가동시켜서 드디어 연합군이 승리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트루먼 대통령은 사실은 누가 좀 때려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었어요. 그때 바로 김일성이가 남침을 한 거죠. 김일성이가 남침을 딱 하니까 트루먼 대통령이 취한 조치가 아주 전광석화 같습니다. 바로 그날 그놈들 혼내줘야 된다고 전화기를 탁 놓으면서 참전을 결정하고 유월 이십칠일에 해공군을 보내고 유엔 파병 결의안을 유엔 안보리에서 통과시키고 바로 유월 삼십일에 육군까지 보내는 결정을 하고 일본에 있던 이십사 사단의 선발대가 바로 오산까지 와가지고 최초로 북한군과 교전한 게 언제죠? 칠월 오일, 칠월 오일 스미스 부대 죽미령 고개에서 붙어가지고 뭐 깨집니다만 얼마나 바쁜, 얼마나 빨랐어요. 육이오가 끝나자마자 남의 나라에 자기 나라 군대를 보내가 열흘 만에 전투에 참여시킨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남의 나라 전투에 자기 젊은 사람들을 보내가 죽는 결정을 하는 것은 몇 년 걸리기도 하고 몇 개월 걸리기도 합니다. 그럼 얼마나 빨랐습니까? 준비가 다 돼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한국 때문에 살아난 나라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입니까? 대만이죠. 대만을 살렸어요. 바로 대만을 포기해버렸습니다. 미국이. 육이오 때 한국, 미국 공식적으로 대만을, 대만을 지원하지 않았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중공군은 한 사천 척의 배를 딱 갖다 놓고 대만 상륙작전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육이오가 딱 나니까 언제 그런 이야기 했느냐는 듯이 트루먼 대통령이 칠함대를 대만 해협으로 보내가지고 대만 방어를 선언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만 사람 만나면 약간 불평을 해요. 구십이 년에 노태우 대통령이 있을 때 중국하고 살짝 수교하면서 우리하고 말이야 이렇게 하면은 당신이 그런 이야기 할 수 있는 것도 우리 때문이다. 우리 덕분이다. 그런 소리 좀 제발 하지 말라고 반격을 하세요. 대만은 완전히 한국 사람 때문에 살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흘린 피 때문에 대만이 저렇게 부강해가지고 일 인당 국민소득은 우리, 우리보다 좀 더 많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그걸로 끝났습니까? 일본이 경제부흥이 됐어요. 또 일본은 패전국가이기 때문에 연합국가하고 강화조약을 맺어야 됩니다. 그런데 소련 참여, 강화조약에 참여 안 해요. 그러면 미국하고 단독 강화를 맺으면서 미국하고 일본이 동맹국가가 되어버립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싸움을 하려면 공업력이 있어야 돼요. 미국 다음으로 공업력이 큰 나라가 그때는 독일하고 일본이었습니다. 독일하고 일본이 자유세계 편에 섰기 때문에 우리가 냉전 시절에 이긴 거예요. 또 유럽에서는 그때만 해도 이 나토가 하나의 무슨 클럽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 군사동맹체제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한국전쟁이 딱 일어나니까 재빠르게 유럽 사람들의 요청에 의해서 오히려 이것을 군사동맹체제로 만들고 그 중에서 독일을 재무장시킵니다. 독일을. 독일은 이십 세기에 두 번이나 유럽 전체하고 전쟁을 해가지고 수천만 명을 죽인 나라예요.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끝났을 때 처칠이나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이 독일은 전부 농업국가를 만들어버리겠다. 거대한, 에? 거대한 목축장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이거 무기 만들려고 해놓으니까 이 게르만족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막 무기 만들어내고 싸움 잘하기로는 세계에서 일 등 아닙니까?
그랬는데 가보니까 한국전쟁이 터지니까 유럽을 지켜줘야 될 미군은 전부 한국전에 가 있고, 이거 그 막강한 소련 육군이 쳐들어오면은 유럽은 누가 지키느냐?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독일 재무장을 허용할 수밖에 없겠다 해서 독일이 재무장을. 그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그 결과로서 육이오를, 육이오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동서냉전이 본격화되는 거죠. 그 동서냉전의 핵심은 뭐냐? 무기 경쟁입니다. 좋은 무기 개발하는 경쟁이에요. 아니, 무기가 최고 아닙니까? 무기가. 원자탄, 수소폭탄, 중성자탄, 여기에다가 막 비 오십이부터 미그 삼십 몇, 뭐 이렇게까지 막, 또 무기는 이거 한번 개발하기 시작하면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그 끝도 없어요. 끝도. 여기 한번 빠져버리면은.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누가 이기느냐? 이 군사력 건설에서 누가 이기겠습니까? 누가 이기겠어요? 돈 많은 사람이 이기죠. 간단합니다. 군사력 건설 경쟁을 하면은 돈 많은 사람이 이겨요. 이 뭐 정격전 며칠 동안 티각태각 하는 거는 재수 좋으면 이기는데 큰 전쟁은 무기가 좋아야 이기죠. 그래서 무기를, 신식 무기를 많이 만드는, 만들 수 있는 나라는 부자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국 강병 아닙니까? 부국해야 강병을 하지 북한식으로 빈국해가지고 강병이 됩니까? 지금 약병으로 가고 있어요. 핵무기가 버티지만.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년 동안 소련하고 미국이 군사력 건설 경쟁을 하니까 소련이 나가 떨어져 버렸어요. 어떤 식으로 나가 떨어지느냐? 경제가 망가져버립니다. 이 국방력 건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딱 북한이 그 케이스예요. 북한이. 북한이 전체 뭐 지디피에 군사비 지출이 뭐 우리 지금 추계를 하면은 한 삼십 퍼센트 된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몇 프로입니까? 그 십분의 일 아니에요. 이 점 육 퍼센트. 저쪽은 열 배를 해서 열 배를. 그러면은 경제가 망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가면은 브레즈네프 죽고 나서 고르바초프 등장한 다음에는 아, 이거 미국하고 군사력 경쟁 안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고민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아는 레이건 대통령이 오히려 군사력 경쟁을 더 강화시키는, 더 코너로 모는 카드를 하나 내놓습니다. 그게 뭐냐? 별들의 전쟁. 스타워즈, 스타워즈. 그건 기자들 이름 별들의 전쟁. 이제는 초, 신의 무기를 만들어가지고 소련이 가지고 있는 미사일 방어망 저걸 다 무효화시켜버리겠다. 이렇게 하니까 고르바초프가 야, 이 큰일 났다. 그래서 개혁 개방으로 도는 거예요. 아, 도저히 우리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없다. 개혁 개방으로 도는데 제일 어려운 것이 지금 북한이 그런 앞으로 장래에 그런 처지에 직면할 거예요. 개혁 개방은 체지, 체격이, 체질이 튼튼할 때 하는 겁니다. 약할 때 개혁 개방을 하는 게 제일 어려워요. 그러면 체제가 무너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개혁 개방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게 이렇게 직진하던 차가 갑자기 우회전하냐 좌회전하는 거예요. 그때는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해야지. 지금 자동차도 엉터리 자동차 가지고 막 급회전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사고 나지. 그래서 어설프게 개혁 개방을 하면 반드시 그 체제가 망합니다. 김정일이가 개혁 개방을 못한 것도 바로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북한 체제는 개혁 개방을 하면 무너진다. 무너진다는 건 뭐냐? 우선 우상체제가 무너진다. 정보가 막 들어온다. 사람도 막 들어온다. 이거 우리 이 체제가 감당할 수 있느냐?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은 지가 제일 먼저 잘 알지. 그래서 문을 닫고 있었는데 김정은이는 요새 하는 꼴을 보니까, 하는 꼴을 보니까 이게 뭔가 할지도 모르겠어요. 개혁 개방 비슷한 거 할지도 모르겠는데 그건 아마 자살일 겁니다. 머리를 좀 써가지고 개혁 개방 잘 하라고 자꾸 부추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부추기라고 하라, 부추. 그러나 개혁 개방 해가지고 절대 성공 못합니다. 북한 체제는 개혁 개방하면 무너지게 돼 있어요. 또 무너져야 맞고, 요새 와서 또 뭐 김정은이가 개혁 개방에 성공하기를 바란다 해갖고 하는 이런 또 헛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도와주려고 해서 우리가 이제는 유지하려고 해도 저가, 지가 스스로 무너지는 것은 못 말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천구백팔십 년대에 서양에서는 육이오가 끝났어요. 육이오로 시작된 동서대결이 승리로 끝났어요. 그런데 예외 지역이 있죠. 한국이죠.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끝내야 돼요, 이거. 우리가 끝내야 된다. 끝내는 방법이 뭐냐? 육이오를 어떻게 끝냈냐? 이렇게 딱 물으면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된다. 자유통일로 끝내야 된다. 자유통일로 끝내야 된다. 가능하면